김준혁입니다.
박지원입니다.
저는 장세은입니다.
시민주예요.
유현일이라고 합니다.
저 임형준이라고 합니다.
김태희입니다. 아, 잠깐.
저는 권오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김효균입니다.
양세연입니다.
저는 김주영입니다.
아론에 들어온 이유 말씀해 주세요.
혼자서만 영상 편집해왔는데 같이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영상 제작하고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론에서 여러 선배님들한테 편집 기술을 배워서 편집 실력을 키우고 싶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약간 이런 영상 촬영하고 신나게 노는 분위기를 좋아해서 그런 분위기를 좀 즐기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 아주알림이랑 인문알림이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그때 알게 돼서 지원하게 됐어요.
아론이 너무 재밌어 보였고 회장님이 너무 좋아 보였고 유튜브가 하고 싶었어요.
그 분위기 너무 좋아 보여서 그냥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놀러 다니면서 약간 사진 찍고 약간 이런 활동할 수 있다길래.
그냥 동영상 관련해서 관심이 좀 있어가지고 미디어학과 복전도 하고 있고 그래서 에타 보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취미 말씀해 주세요.
저 취미는 보통 집에서 유튜브 보면서 누워있기입니다.
취미는 사진 찍기?
야구 보는 거 좋아합니다.
요즘에 테니스 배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운동이 좀 재미 들려서 헬스장 다니고 있습니다.
티빙에 빠져가지고 그 피라미드 게임이랑 환승연애 보는 걸 좋아합니다.
취미 축구 요즘 좋아합니다. 지금 좀 이따 또 축구하러 가야 되고.
그냥 돈 많은 백수.
좋은 회사 들어가서 좋은 가정 꾸리는 거입니다.
아, 꿈은 지금은 승무원이요.
그냥 나중에 돈 많이 벌고 <laughs> 고양이들이랑 행복하게 사는 게 꿈입니다.
제 꿈이 되게 많은데 그중 하나가 방송국의 편집자로 취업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스포츠 캐스터 되는 게 꿈이었는데
인간 강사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저는 간호사가 제일 하고 싶어요.
현재 제일 관심 가는 거 입대가 얼마 안 남아서 군대.
아론이요.
제일 관심 가는 거는 환승연애 같은 연애 프로그램 좋아하고
제일 관심 있는 거는 환승연애에 관심이 있습니다.
유튜브 촬영 좀 시작해보고 싶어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과 학생회 하고 있는데 거기에 좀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만 바라봐주는 카리나? 네.
이상형 전 조규성이요.
일단 성격은 저를 되게 웃겨주는 사람이면 좋겠고 외적으로는 김성철 같은 역삼각형인 사람이 좋습니다.
자세 바른 사람 좋아합니다.
단발 <laughs> 단발 좋아합니다.
웃긴 사람 좋아합니다.
제 여자친구로 하겠습니다.
앞으로 아론에서의 다짐 말씀해 주세요.
열심히 할 거고 오래오래 하고 싶습니다.
편집 기술을 배워서 편집 실력을 향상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동아리 사람들이랑 친해지면서 열심히 영상 배우고 싶습니다.
뭐 휴학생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시간이 많기 때문에 열심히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론이 좀 더 커질 수 있도록 제가 많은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열심히 자주 활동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론 화이팅!
마지막으로 오늘의 TMI.
오늘 TMI? 오늘 저 이걸 찍기 위해서 처음으로 단발 고데기를 해봤습니다.
저는 끝나고 팀플레이를 갈아야 되고 팀플레이 끝나고 밥 먹고 과외를 하러 갈 겁니다.
오늘 TMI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이제 뭐 먹을 예정이에요?
이제 근데 후배들 밥 사줘야 돼가지고 그냥 요거트 하나 먹고 기다릴 생각입니다.
오늘 갱코에 가서 차슈덮밥을 먹었습니다.
아, 오늘 그 기숙사 식당 돈가스 먹으려다가 엉클 돈가스 갔어요.
아, 오늘 아침에 교수님한테 혼났다.
왜 혼났어요?
과음을 했더니 너무 힘들어요.
오늘 TMI. 아, 저 오늘 뷰러 하다가 속눈썹 뽑혔어요.
몇 개 뽑혔어요?
저 앞에 다 나갔어요, 지금.
아, 진짜?
보실래요?
다시 날려면?
오늘의 TMI, 벨트를 잘못 메고 왔어요. 벨트가 너무 커요. 바지가 내려갈 것 같아요.
오늘의 TMI. 저 오늘 피자 안 먹었어.
무슨 피자 먹었어요?
페퍼로니?